어, 팀장님, 이거 시리아로 비싸게 나가는 차 아닌가요?
네. 비싸게 나오죠? 커팅만 없었으면. <laughs> 자, 제가 소개 먼저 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다산다무역 김효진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또 얘 싼타페 디엠 리미티드 풀옵션 차량이고, 브라운 시트에 썬루프, 내비, 스마트키까지 다 있는 차량이에요. 근데 왜 일로 왔냐면은, 아, 심지어 또 십사만 킬로미터예요. 근데 왜 일로 왔냐면 여기 A pillar 커팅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A pillar, B pillar 커팅이 다 들어가 있는 상태여서 내수로 나가기에는 이제 딜러분들이 매입 잡기는 좀 번거로우셔서 딜러분이 직접 저희한테 이제 수출로 빼달라고 해서 연락이 와서 빼드린 차량이고, 지금 원래 커팅이 있으면 안 사갔는데 제가 앞전 영상에 설명드렸다시피 시리아가 이제 세금이 풀린 상태여서 커팅 있는 차도 이제 지네가 다 뺄 수가 있나 봐요. 그래서 커팅 있는 차도 다 갖고 와라 이렇게 멘트를 한 상태여서 제가 갖고 온 차량이고, 지금 이 커팅이 있는 기준점에서는 봤을 때는 거의 한 팔백에서 구백, 진짜 좋은 옵션 다 들어가 있고 차도 완전 깨끗한데 커팅이 있다 그래도 한 구백오십까지는 나와요. 근데 만약 커팅이 없다, 천, 천이백, 천사백까지 이렇게 나오는 차량이고, 그 앞전 영상에 보셨다시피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뭐야 이거 커팅 차든 뭐든 그냥 시리아 차는 다 나가요. 지금 뭐 가솔린 차도 원래 삼백만 원에 나가는 거 사백만 원에 사가는 것도 있고, 옵션 다 좋으면 거의 사백오십까지도 나오니까 저 다산다무역한테 문의 많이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